원래 그 허도동? 이름 왜?
에이치 점 에스에스인가? 음, 뭔가 맛있어요. 근데 너무 맛있다, 근데 이거. 음, 맛있다.
그래.
잼 존나 맛있어.
H 점 에스 에스? 뭐 중에.
이렇게 먹으면 음, 너무 맛있다, 이거.
음!
맛있지? 왜 이렇게 맛있어, 이거?
음.
헉, 진짜 맛있다.
뭔가 쿠키 같아요.
이거 왜 이렇게 맛있냐? 사람들이 이렇게 조그만한데도 찾아온다는 게 난 너무 신기한 것 같아.
그러니까.
그 신기한 사람이 나야.
블로그도 안 해, 얘는?
응. 과마다 조교하는 애들은 뭔가 다 이렇게 뭔가 얄미운 것 같고 다 성격이 족같지?
응. 응. 기분 탓이야.
그런가? <laughs> 뭔가 난, 나, 나 우리 학교 다닐 때도 뭔가 조교 말투가 띠꺼웠던 것 같아.
아, 조교들 좀 이상했어.
그래. 오늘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여기는 피크닉. 나 얼마라도
귀여워, 저거 봐.
저렇게 짖는 건 이유가 뭘까?
안 칼지네, 안 칼지.
응.
아, 저거 만약 집에서 저러면 진짜 최악이겠다.
지랄을 했어. 근데 파운드는 별로예요.
한 입만 먹어봐.
근데 약간 그냥 푸석푸석한 맛 아니야? <laughs> 그치?
얼굴 터져버릴 것 같네.
혜서가 오늘 여기까지 와줬어요. 오늘 선물 주기로 했는데 선물을 놓고 왔어요.
쿠키 맛집이라 그래서 왔는데 <laughs> 쿠키가 다 팔려가지고
그러니까 쿠키 맛집이지. <laughs> 쿠키가 와버렸으니까. 파운드 케이크 맛집은 아니니까 파운드가 남아있는 거고. 아, 근데 이 옷 너무 많이 입는 것 같아.
거의 뭐 유니폼.
그치? 많이, 많이 입는 것 같아, 너무.
영상 기- 편집하는 기술이 많이 느셨더라고요.
그쵸? 이번에 저 오프닝을 새롭게 해봤거든. 노래도 넣고.
맞아, 맞아.
저는 하나 시켰어요. 어, 역시나 아는 써요.
그래도 구독자 많이 늘었어. 서른네 명이야. 저도 그렇게 되고 싶네요. 어, 뭐야 이거. <laughs> 갑자기 이거 밀 화이트 화이트 초코를 어떻게 한 거래요? 니체 라떼. 아니 저번에 내가 친구를 무슨 맛이야?
뭐.
막 달진 않네. 어 근데 막 심심한데? 근데 뭐 일반 라떼랑 뭐가 다른지 모르겠어. 음. 인사해주세요. 어, 너무 어두운가? <laughs> 여기 헤비 로테이트 갔다가 이제 집 갈 거예요. <laughs> 어 이거 너무 어색해서 그래. <laughs> 어 추워 씨. 아 오늘 요즘에는 일교차가 엄청 심한 거 아시, 아시죠?
아, 네.
그래서 약간 지금 우리 옷차림만 봐도 아침 저녁 룩, 낮 룩.
겨울과 봄.
그니까 아 추워 씨. 아 쿠키 먹으러 다시 와야 되겠어요. 어 왜 이렇게 추워 근데.
짜증나 진짜.
<laughs> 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 영상에 한 백 번은 인사를 하는 것 같아. 안녕만 씨발 막. 그래도 이게 좋은 게 이렇게 막 흔들림이 없잖아. 그, 어, 이제 여기서 한번 안녕 커트 해주세요. 네. 그냥 어 이제는 다 왔습니다. 이제 갈게요. <laughs> 어 어색해.
지금 하는 거야? 지금 하는 거야?
어, 지금 녹화되고 있긴 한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그럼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해주세요. 안녕.
안녕.
안녕. 이게 약간 수평을 이렇게 계속 잡아줘.
오, 야, 좋다.
그치? 할만해요.
차 샀잖아요.
차 뽑았어?
어, 전차.
왜? 왜?
그냥 엄마랑 같이 쓰라고.
그래도 왜 뽑았어?
그냥,
어, 대단하시다.
근데 운전은 못해요.
아, 면허는 있지?
면허 안 따? 언제 따?
생각이 없.
면허 따는 걸 목표로 하고.
생각이 없.
일산으로 이사 갔어요.
일산으로 이사 왔대요, 다해. 팔월달에 이사 갔어요, 팔월달에. 그리고 다해 취업했어요. 축하해주세요. 아, 맞다. 그리고 탕수육이 나왔어요. 내가 여기 앉아서 계속 보여. 누가 가는지. 어, 너무 이쁜 척한다. 오늘 까이네요.
원래 예뻐요.
저 화장실 갔다 올 동안 대화하고 계세요.
여러분, 탕수육 먹방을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주먹이에요. 찍먹이신 분들은 보시면 안 돼요. 맛있어요. 조경훈이 나중에 이걸 보고 뭐라고 할지 정말 궁금하네요. <laughs>
안녕. 여기 우리 남부터미, 아 여기 뭐지? 예술의 전당인가?
너무 설레요.
그러니까 예술, 예술의 전당에서 하는 거지.
응.
그거 뭐였지 이름이? 땡땡땡?
에르제
아 근데 걔가 원래 그 이름이 아니잖아.
땡땡 아니 에르제 땡 틴틴 아니 틴틴?
아니 걔, 걔 캐릭터야. 틴틴. 맞아. 틴틴 그거 전시 보러 갔어요. 그리고 친구가 이거 샀어요. 너무 귀여워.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대답해주세요. 아무도 대답을 안 하죠. 는 케이에프씨에 왔습니다. 오늘 민원이 엄청 쩔어요. 저는 그런 거 신경 안 쓰거든요. 일찍 되지겠죠? 근데 케이에프씨가 홍대는 음료수 리필하는 게 밖에 있는데 여기는 밖에 없고 안에 있어요. 여기는 진상 고객이 많았나? 미래의 주인공은 나야 나, 나야 나.
어, 들어가는 거 아니야 소리?
뭔 상관이야. 개소리 졸라 많이 했는데 뭘 어차피. 여러분 이거 들고 다니면은 다 쳐다보는데 약간 제가 강남역에서 아프리카 비제이들 봤던 느낌으로 쳐다보는 것 같아요. 강남역 가면은 엄청 많거든요, 비제이들이. 아주 지만 살려고 이따구로 마스크 지 혼자 뭐 공업용 끼고 온 거야 뭐야? 어, 이렇게 인성머리 터진 애들이랑은 상관을 하지 말아야 돼.
상종.
상종. <laughs> 제 어휘력이 이 정도밖에 안 돼요. 졸라 멀다. 예전. 예전을 예전에 갔었어요 저. 아주 오늘 압구정 가신다고. 아크네 저 비단 바지 입고 온 거 봐요. 아주 꼬라지. 아유, 아유 꼬라.
아주 오늘 예술의 전당 가신다고 레이어 레이어 레이더 레이어드 한 거 봐봐요 아주.
맞아요. 저 오늘의 오오티지 좀 찍어주세요. 어때요 저?
아주 무슨 다른 무슨 삼백신이신가요?
키가 작게 나오죠? 조용히 하시고 찍기나 하세요. 아 저건가 보다.
어, 어, 그치. 어.
예술의 전당.
목적 약간 에르제 땡땡이도 있지만 근데 이런 거는 주말에 가면 안 돼.
왜요?
사람이 많으니까.
주말이잖아 지금.
그러니까.
어디야?
저건가?
여기 피카소와 큐비즘인데?
어, 경미 써있어.
아, 저 건물인가? 유리문 나가서.
유리문 나가서 건너편 이장에서.
또 만들면 일단 보자.
어?
왜요?
아, 나 또 에이티엠기인 줄 알고 사람들이 왜 다 현금만 되나 혹시 생각했어.
아, 아니. 다 저건가 보다.
야, 문 좀 잡아놔. 나 지금 지나가야 되니까. 어우, 씨. 아, 저거다. 저희 저희가 저거 불렀어요. 에르제야?
응, 에르제.
에르제 땡땡땡전. 저 틴틴 아니야, 근데? 아, 이게 틴틴이고 저 그림체로 된 거를 에르제라 그러나?
응. 아, 아니, 에르제가 작가 이름이 땡땡이.
아닌가?
몰라.
음.
저 아저씨가 이름을 땡땡이라고 한 거 아니야?
존 레논.
그럼 그냥 영어로도 땡땡이래.
저기서 많이 찍더라고. 이만원도 저기서 찍었잖아.
아, 이거?
응. 진부한 년. 전 저기서 안 찍을 거예요. 왜냐? 저는 진보된 사람이기 때문에. 진부한 이마영은 찍었겠지.
저는 김부선이에요.
갑자기?
여기 굿즈샵만 갔다 오면 되는 거 아니야? 저 전시를 보겠어요.
음.
이거 보면 전시 다 본 거예요.